제가 뜬 랩스커트 실 정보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 저는 린넨, 라미코튼, fingering, 다루마사 실을 썼고요. 요게 전 두 볼 들어갔는데 어, 제 사이즈라서 일반적인 사이즈들은 세 볼이면 충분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뜨는 바늘 호수가 삼 밀리미터에서 삼 점 삼 밀리미터까지 쓰는 바늘인데 저는 이제 얘를 성글게 뜨기를 원해서 사 점 오 밀리미터 바늘로 떴어요. 더 성글게 원하시면 오 밀리미터까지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게이지를 내기 위해서 기호 도안을 이제 만들어 봤는데 무늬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가요. 네 개 무늬 들어가는데 요거랑 요거는 사실 개수만 다르고 똑같은 무늬고, 게이지를 계산하기 위해서 조금 미리 스와치를 떠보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스와치를 지금 한번 뜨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두 단까지는 떴어요. 두 단까지는 똑같이 요 코 잡고 안쪽 면으로 두 번째 단까지 떴고, 이제 세 번째 단에서 기호를 그대로 양쪽에 지금 예쁘게 세우기 위해서 겉뜨기 세 개씩 넣어줬어요. 양쪽 사이드에 세 개 넣어주고, 이제 무늬 처음 거는 두 코 모아뜨기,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바늘 비우기, 다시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바늘 비우기 반복이에요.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, 바늘 비우기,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, 바늘 비우기. 그 다음에 B 패턴 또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바늘 비우기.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가요. 이게 지금 패턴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B 패턴은 두 개 넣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C 패턴을 또 똑같이 왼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, 바늘 비우기. 이거는 세 번만 들어가요. 둘, 셋. 다시 중간에 무늬와 무늬 사이에 겉뜨기를 넣어서 체크하기 편하게, 사이즈 체크 편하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세 코, 중심 세 코 모아뜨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바늘 비우기를 하나 하고 이 두 개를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 넣어서 보내고, 다음 코는 겉뜨기로 뜨고, 이 보낸 두 코를 한 번에 엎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여기 중심 세 코 모아뜨기 이렇게 가운데 코가 살고 양쪽 두 코가 뒤로 모아지는 모양으로 나와요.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를 하나 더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겉뜨기 좀 넣어주시고 마지막도 겉뜨기로 가터뜨기 넣어주셔야 되니까 마지막도 겉뜨기고, 그 다음에 뒤집어서 끝에 겉뜨기 세 개 하고, 그 다음에는 계속 쭉 안뜨기, 안쪽면은 양쪽에 가터 빼고는 다 안뜨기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세 코는 다시 겉뜨기로 떠주시고요. 다음 다시 뒤집어서 세 코 겉뜨기 떠주고, 이번에는 바늘 비우기 먼저 하고, 이 다음에 오른코 중심 두 코 모아뜨기예요. 겉뜨기 방향으로 보내고 다음 코도 겉뜨기 방향으로 보내고, 다음에 요 뒤에 두 개를 그대로 왼쪽 바늘에 옮긴 다음에 뒤에 걸로 그대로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다시 바늘 비우기, 겉뜨기 방향으로 두 개를 보내고 그대로 왼쪽 바늘에 옮겨서 겉뜨기, 다시 바늘 비우기, 보내고 보내고 겉뜨기, 다시 바늘 비우기, 보내고 보내고 겉뜨기를 해주시면 이제 여기도 끝났고요. 또 다음 P 패턴으로 넘어가서 모아뜨기 하고 바늘 비우기 하고 한 코 겉뜨기 하고 바늘 비우기 하고, 이번에는 오른코 중심 겉뜨기 보내고 두 개 한꺼번에 겉뜨기. 이제 안 나온 패턴이 저 위에 이제 오른코 중심 세 코 모아뜨기 나오거든요. 오기 전까지 한번 뜨고 올게요. 이제 여기에 오른코 중심 세 코 모아뜨기를 해야 될 차례예요. 그러면 바늘 비우기를 하나 하고 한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 넣어서 옮기고, 그 다음 두 코를 한 번에 겉뜨기로 뜨고요. 그 다음 방금 전에 옮긴 한 코를 엎어 씌우시면 이렇게 오른코 중심 세 코 모아뜨기가 돼요. 그 다음 바늘 비우기 한 개를 더 해주고요. 그래서 가운데에 구멍이 두 개 생기게끔 반대편에도 하나 더 세 코를 모아뜨는 위치까지 오면 바늘 비우기 하나 하고 하나 보내주고 두 코를 모아뜨고 엎어 씌우기 하나 해주면 오른코 중심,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하나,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샘플을 도안대로 한번 쭉 떠보세요. 도안에 나와 있는 단수만큼은 뜨셔야 조금 감이 오실 거예요. 음, 이제 이런 식으로 도안에 그려져 있는 만큼 단수를 떠주시고 이 패턴마다 센치를 한번 재보세요. 그래서 요 A 패턴은 몇 센치, 그 다음에 B 패턴은 몇 센치, 어, C 패턴은 몇 센치, D 패턴은 몇 센치, 이렇게 해서 코수랑 센치를 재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패턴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시면 되거든요. 저는 지금 요 모양대로 이제 뜨긴 했는데 이게 A 패턴 넣고 여기 끝에는 이제 가터뜨기 세 코를 넣어줬어요. 그 다음에 이제 B 패턴은 이제 세 개를 넣었거든요. 세 개 넣고 이제 다음 패턴은 두 개 넣고 뭐 이런 식으로, 지금 도안은 두 개밖에 안 그려져 있지만 저는 세 개까지 떴어요. 늘려서 뜬 거죠. 그래서 여기 늘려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C 패턴 넣고 그 다음에 D 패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을 D 패턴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되게끔 해서 요 C 패턴을 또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B 패턴 들어가고 다시 A 패턴으로 끝나는데, 이렇게 내가 뜬 게이지랑 비교했을 때 원하시는 사이즈가 안 나온다 그러면 더 추가하시면 돼요. 얘를 어, 세 개가 아니라 네 개짜리로 바꾸시면 되죠. 처음에 A 패턴으로 여기를 더 넣으시거나 아니면 얘를 더 늘리셔도 돼요. 이 B 패턴을 더 늘리, 늘리셔도 되고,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사이즈. 보통 일반적으로 오육육 사이즈 입으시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전체 이 가로 폭이 구십에서 백 사이면 되거든요. 구십 센티미터에서 백 센티미터 사이 정도면 랩스커트 하는데 이제 크게 뭐 부족함 없이 둘르실 수 있어요. 사이즈가 조금 더 커도 상관없으니까 좀 백 센티미터에 가깝게 뜨시면 조금 더 둘르실 수 있겠죠. 사람마다 사이즈가 다르니까 이제 적당히 내가 이제 좀 겹칠 수 있는 분량만큼 남기고 이제 골반 둘레에서 조금 더 떠주시면 돼요. 내 골반 둘레보다 조금 더 겹친 분이 랩스커트니까 살짝 이렇게 겹쳐야 되잖아요. 여기 겹쳐야 되니까 이 겹친 분을 생각해서 내 골반 사이즈보다 조금 더 길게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둘렀을 때 한 요 정도, 이렇게 얘네 이 A 패턴이 이렇게 두 개가 요 정도 겹칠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두 개가 겹쳐지는 정도, 요만큼은 이제 더 떠주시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이제 골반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게 해서 코수 정하셔가지고 원하는 기장이 될 때까지 쭉 뜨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쭉 밑에서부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코 잡아서 쭉 제가 원하는 기장이 될 때까지 떴어요. 자, 이렇게 뜨고 나서 이제 아이코드로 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몸판을 원하는 길이까지 다 뜨셨으면 이제 코 마무리는 하지 않고 살려두신 상태에서 실을 끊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그 새 실로 아이코드를 시작해 볼게요. 몸판은 저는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떠서 이제 요 아이코드는 사 밀리미터로 만들 거예요. 한 호수 줄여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저희는 네 코를 먼저 손가락으로 걸어 만드는 귀초코를 만들게요. 네 코 만들었죠? 그 다음에 네 코를 그대로 왼쪽 바늘에 옮겨주세요. 그리고 다시 첫 코부터 겉뜨기. 그런 다음에 다시 왼쪽 바늘에 옮기고 또 첫 코부터 겉뜨기. 이렇게 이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고, 몸판 길이랑 비슷하게 될 때까지 떠주시면 돼요. 요 길이, 요 아이코드의 길이가 몸판 몸통 길이만큼 되도록 이렇게 쭉 반복을 해서 뜨고 올게요. 이제 이렇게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아이코드로 떠주었고요. 저는 대략 치마 길이보다 살짝 더 길게 떴어요. 치마 전체 길이 기장보다 살짝 더 길게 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여기 허리단 끝난 지점이랑 바로 연결해 볼게요. 그대로 왼쪽 바늘에 옮기고 겉뜨기 세 개를 뜨고 마지막 한 코랑 이 몸판 첫 코 이거를 이제 뒤에 거, 앞에 거 말고 뒤에 요 실로 찔러 넣어서 겉뜨기 두 개를 한꺼번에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그대로 왼쪽 바늘에 네 코 다 옮겨주고, 그 다음 다시 겉뜨기 세 개 하고 네 번째를 이 몸판 코, 다음 몸판 코랑 같이 뒤에 코로 겉뜨기 한꺼번에 또 똑같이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지금 바로 연결이 되고 있죠.
아이코드랑 몸판이랑 연결하면서 이 아이코드가 허리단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가로로 허리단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이거를 끝까지 쭉 하면 이제 끝까지 가겠죠? 마지막 끝난 다음에는 나머지 원래 네 코로 처음에 이 아이코드 했던 것처럼 또 원하는 길이까지 떠주시면 돼요. 다 완성을 하고 올게요. 아이코드를 몸판 쭉 따라서 떠서 반대편도 이제 끝난 다음에 그대로 네 코 연속해서 아이코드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, 반대편은 끈 길이를 좀 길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 랩스커트이기 때문에 이 한쪽은 몸을 한 바퀴 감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전체 몸판의 길이만큼 뜨고 더 길게 떠주시고, 그 다음에 요 끈 길이랑 반대편 끈 길이랑 비슷하게끔 더 떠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쪽이 한쪽이 더 길게 이렇게 떠주시면 이제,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엎어씌워 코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크게 뭐 문제될 게 없고, 그런 다음에 이제 반대편 아랫단 있죠? 아랫단 시작 부분, 이 시작 부분을 또 아이코드로 좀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냥 이 상태로 어, 끝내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나는 조금 더 이제 마무리를, 밑단 마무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면 아이코드를 한번 밑단도 넣어 볼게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 코 하나, 둘, 셋, 네 코 잡아주시고, 이거를 그대로 또 반대편 바늘에 옮긴 다음에 이제 세 코까지만 떠주세요. 하나, 둘, 세 코 뜨고 이 네 번째 코는 그냥 오른쪽 바늘을 살짝 옮겨 놓을게요. 그런 다음에 이 밑단에 첫 번째 요 사슬, 우리 기초코 사슬 중에 첫 번째 한 코 이렇게 주어서 요거를 이 첫 코, 마지막 코죠. 요 마지막 코랑 같이 왼쪽 바늘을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런 다음에 요 두 개를 한꺼번에 뒤에 걸 떠서 겉뜨기. 그 다음에 다시 왼쪽 바늘에 다 옮기고, 다시 하나, 둘, 세 코 뜨고 한 코는 그냥 일단 옮겨 두시고요. 그 다음 코 사슬 잡아서 이렇게 다 잡지 않고 이렇게 반쪽 반 코만 잡아주시고 이거를 두 개를 같이 왼쪽 바늘에 옮긴 상태에서 이 두 개를 한꺼번에 겉뜨기, 다시 또 옮기고 세 코 뜨고 한 코는 일단 옮겨두고 다음 사슬을 반 코 주어서 마지막 코랑 같이 옮기고 한꺼번에 겉뜨기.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옮길게요. 옮기고 겉뜨기 세 개 하고 하나는 일단 옮겨놓고 다음 코, 반 코 주어서 두 개를 같이 겉뜨기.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마지막 밑단이 이렇게 말리면서 얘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. 조금 더 떠봐야 모양이 확실하게 보일 거예요. 이제 몸판 기초코 마지막 코 한 코 남았을 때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. 옮기고 마지막에 이제 한 코, 두 코 뜨고 엎어 씌우고 그다음에 마지막 코랑 이거 같이 두 개 한꺼번에 뜨고 또 엎어 씌우시면 돼요. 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또 빼고 돗바늘로 마무리해 주시면 끝입니다. 완성! 밑단 아이코드 완성이 됐습니다.